국내 증권사가 주식거래시스템 전산장애로 최근 삼 년 동안 고객에게 백억 원이 넘는 보상금을 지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중 올해 지급한 보상금만 칠십이억 원에 달합니다. 지난 육 일 더불어민주당 홍성국 의원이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열 개 주요 증권사에서 총 쉰두 건의 홈트레이딩시스템, 모바일트레이딩시스템 사고가 발생했으며 이로 인해 일만 이천칠백팔 건의 투자자 민원이 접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천십팔 년부터 올해 삼 분기까지 고객에게 지급된 보상금 총액은 약 백십사억 육천만 원입니다. 시스템 장애 사고가 가장 잦은 증권사는 키움증권인데요. 온라인 위탁매매 업계 일 위 타이틀이 무색하게도 키움증권에선 이천십팔 년부터 올해 삼 분기까지 총 십칠 회의 사고가 발생해 이천백십일 건의 민원이 접수됐고 피해 보상 금액 규모만 육십억 구천오백만 원에 달했습니다. 사고 발생 횟수와 상관없이 가장 많은 민원이 접수된 증권사는 케이비증권인데요. 시스템 장애 사고 발생은 삼 년간 이 회에 불과했지만 총 사천구백오십일 건의 민원이 접수됐습니다. 두 차례 사고 중 사천칠백팔십삼 건의 민원을 일으킨 사고는 지난해 이월 하노이 북미정상회담이 열린 날 발생했습니다. 접속량을 감당하지 못한 트래픽이 사십삼 분간 셧다운되면서 수천 명의 투자자가 피해를 입었습니다. 이러한 시스템 장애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각 증권사에서 연간 투자하는 비용은 십 개사 평균 칠백이십구억 팔천백삼십만 원입니다. 하지만 적게는 이백삼십이억 원부터 많게는 천백팔십팔억 원까지 증권사 간의 편차는 컸습니다. 관련해 홍 의원은 시스템 장애로 종일 셧다운이 된 도쿄 거래소의 사태를 한국거래소는 물론 개별 금융사에서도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며 촉각을 다투는 증권시장의 특성상 단 몇 분의 시스템 사고가 투자자들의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고 궁극적으로는 신뢰를 잃게 되는 만큼 금융사들은 평소 시스템 개선에 아낌없이 투자하고 사고에 대비해야 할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.